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불순종할 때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큰 폭풍을 보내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소홀히 여긴다고 하나님이 갑자기 달리던 차를 뒤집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육체의 정욕에 매여서 음란한 죄를 짓는다고 하루아침에 갑자기 팔다리가 부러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기를 쳤다고 갑자기 사업장에 우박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바로 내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그거를 아시는데도 그냥 모른 척하면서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구나, 내가 여기서 돌이켜야겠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러면 이제까지 살아왔던 대로 계속 살아가야겠다, 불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더 담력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불순종할 때 우리의 선택을 허용하십니다. 우리의 결정을 허용하세요. 하지만 우리의 선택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하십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불순종하면 결국 폭풍을 보내셔서 영적인 잠에서 우리를 깨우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인생에 폭풍이 치고 있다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딘가에 갇혀 있다면, 혹 내가 하나님의 뜻을 등지고 불순종의 길로 가는 것은 아닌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모든 폭풍이 죄로 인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불순종의 죄가 있다면 성령께서 반드시 고난의 폭풍을 우리 가정에, 내 인생에 보내실 것입니다.